자, 이천십팔 년형 쏘렌토 내부를 좀 보면서 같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비상등 키가 있고요. 그 밑에 에어컨이 있고요. 어, 외부 공기 들어오고, 어, 차단하고, 그리고 앞에 김서림, 뒤에 김서림 방지, 에어컨, 뭐 방향 조절. 여기에 의자에 바람이 나오는 거, 의자에 히터가 나오는 거, 핸들에 열선이 켜져서 핸들이 뜨끈뜨끈해질 수 있는 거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유에스비 포트와 음, 뭐 이렇게 열면은 시거잭, 그리고 두 개가 있네요. 옥스 단자도 있고요. 음, 네, 어, 수납 공간 좋고요. 옮길 수도 있, 있겠군요. 안 옮겨지려나? 자, 뭐 이걸로 변속기가 있고요. Shift Lock Release가 있는데 이거 무슨 기능인지 아시는 분은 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네, 드라이브 모드에서 A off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기판에 버튼에 불이 들어오고, 어, 신호등에 걸렸을 때 시동이 자동으로 오토로 자동으로 시동이 꺼졌다가, 즉 대기 중일 때는 자동으로 시동이 꺼졌다가 브레이크에서 발이 떨어질 때쯤에 시동이 다시 걸려요. 그래서, 어, 이, 그게 과연, 음, 이 에너지를 절약하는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으나, 껐다 켰다 하는 거니까 모르겠으나 그런 기능이 있고요. 이게, 어, 주차, 주차 브레이크, 핸드브레이크, 어, 네, 이거를 들면은 손으로 조작을 하고요. 들면은 뭐 잠기고 내리고 하, 하는 건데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. 이거를 눌러 놓으면, 어, 우리가, 어, 드라이브에서 P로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 주차 브레이크가 잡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. 얘는 얘와 얘 드라이브 모드와 이거, 음, 뭔지 아시는 분은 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자, 핸들에 보면은 이쪽이, 어, 라디오에 관련된 거, 통화에 관련된 거고요. 이쪽이 계기판 운행에 관련된 건데 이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에 다양한 이 메뉴들이 나타납니다. 그 메뉴를 통해서 설정을 할 수 있고요. 음, 얘는 뭐죠? 얘, 얘랑 크루즈 이거는 대충 알기만 하는데 어떻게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앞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고, 할 거고요.
아, 보통 오토로 많이 해놓잖아요. 저도 오토로 해놓는데 오토로 해놓고 쓰면 될 것 같고요. 이 앞에 있는 얘의 기능은 뭐 안개등인 것 같고, 어, 이것도 어떨 때 쓰는 건지 좀 잘 쓰시는 방법이 있는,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쪽, 네, 이 와이퍼죠. 와이퍼. 비 mist off, 뭐 비에 오는 양에 따라서 이 속도나 이런 거를 조절할 수 있고요. 사실 이런 거는 뭐 써보면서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 버튼, 아유 벌써 이렇게 손때가 묻었네. 아유 뭘 묻은 채로 이렇게 눌렀나 봐요 제가. 네, 뭐죠 얘는? Off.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나요? Off. 알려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얘는 제 생각에 어, 차선을 벗어나게 됐을 때 경고음이 울리지 않을까 하는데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고요. 그리고 얘는 후방에 뭐가 올 때 소리를 좀 내줘라 라고 알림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차를 받아서 어, 이제 오늘 첫 실제 주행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차를 가지고 집에 오는 주행이나 뭐 가족들을 태우고 첫 시승식을 제외하고 이제 제가 이 차를 타고 처음으로 볼일을 보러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차를 처음 제가 처음 몰고 나가는 거니까 아직 뭐 자세한 거는 많이 모릅니다. 하지만 제가 한번 몰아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또 한번 음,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블랙박스는 어, 아이나비 최신형 좋은 걸 달고 싶었으나 가격이 비싸다는 이유로 브이 구백 이것도 괜찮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브이 구백 블랙박스를 달았고요. 사은품으로 뭐 이거, 이거 하나 주셨네요. 예, 끈끈해가지고, 아니 끈끈하진 않은데 미끄러지지 않는다고 여기다 이렇게 핸드폰을 두면 미끄러지지 않고 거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여기 이렇게 거치가 되게끔 홈이, 홈이 살짝 있네요. 몰랐는데 어, 써먹을 수 있겠군요. 어, 이렇게 거치하면 되겠네. 음, 괜찮겠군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, 음, 쏘렌토 이천십팔 년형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요. 지금 저 밖에는 제, 어, 어떻게 보면은 제 번호판 살짝 가리고, 이 차가, 이, 아이고, 역시 옆에 번호판도 나오네. 이 차가 제가 이제 한 삼, 사 년 타고 다녔던 차고요. 이 차도 참 사연이 많죠. 부천에 가서, 음, 부천에 가서 하나 가져온 차인데 비싸게 샀어요. 사기당했다고 뭐 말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안전하게 잘 탔으니까 뭐 괜찮습니다. 네, 그럼 저 차와 이제 빠이빠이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새로운 쏘렌토와 함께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와, 지금 쏘렌토를, 어, 이천십팔 년형 쏘렌토를 몰고 있는데요. 정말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잘 몰랐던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정말 기술이, 자동차 기술이 엄청 발전했구나라는 것을 몸소 느끼는 순간입니다. 왜냐면 일단 이 차에 저희가 옵션 중에 드라이브와이즈라는 옵션을 추가를 했어요. 드라이브와이즈라는 옵션은 뭐 앞차 간의 거리 충돌 방지도 있고, 충돌 방지도 있고, 그리고 어, 또, 또 뭐가 있냐면 차선, 차선을 양쪽을 인식을 해가지고 차선을 한번 인식하라는 버튼을 딱 눌러놓으면 차가 운행하면서 속도 이상이 되면 차선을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살짝 움직이잖아요. 살짝 움직이면 차선을 벗어나니까 얘가 다시 싹 이렇게 잡아줘요. 차선을 이렇게 벗어나려고 그러면은 좀 잡아줘. 자꾸 이렇게 계속 얘가 잡아줘요. 즉, 제 핸들을 저뿐만 아니라 하나 더 잡고 있는 거예요. 이 알파고가, 기계가. 그래서 예전에는 계속 운전을 할 때 차선이나 앞에 전방주시나 이거에 대한 이 집중 스트레스나 피곤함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그 부담이 지금 엄청 없어졌어요. 지금도, 지금도 약간의 커브거든요. 약간의 커브인데 핸들이 얘가 막 자동으로 돌아가요. 근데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제가 손을 놔버리기는 좀 그래요. 손을 놓기에는 괜히 이 제 습관이 이상해질 거라는 생각도 들고, 그러기 때문에 그냥 좀 잡고 지켜는 비상을 대비를 하긴 하는데, 아, 그렇게 자동으로 핸들을 조작해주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에 정말 깜짝 놀랐는데, 그것뿐만 아니라 크루즈 모드 들어보셨잖아요. 크루즈라 함은 일정 속도를 세팅해 놓으면 그 속도로 알아서 얘가 계속 차를 그 속도로 엑셀을 밟지 않아도 그 속도로 차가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기능이 크루즈예요. 저는 써본 적은 한 번도 없었죠. 들어본 적은 몇 년 전부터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들어봤는데, 근데 이제 이 차에도 크루즈 기능이 있어갖고 지금 제가 오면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 크루즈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속도를 이렇게 띡띡띡 맞추면은 바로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속도에서부터 속도가 세팅이 돼요. 그래서 뭐 구십오 킬로미터다. 그럼 구십오 킬로미터로 이렇게 띡띡 버튼 눌러 올려주면 구십오 킬로미터로 되면 얘가 알아서부터 그때부터 알아서 구십오 킬로미터로 그냥 쭉 가는 거죠. 그러다가 차가 앞에 오면은 앞에 차가 있다 해가지고 또 좀 조절해 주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속-, 제가 이제 엑셀을 밟으려고 해도 크루즈 기능을 풀지 않으면 엑셀을 좀 안 밟히는 것 같고, 그냥 그 설정되어 있는 속도에 돼 있는 것 같고, 음, 아까도 그 차선을 인식하는 거에 대해서도 제가 차선을 바꾸려고 그러면은, 어, 안 바뀌는데 거기다 좀 더 강제로 제가 차선을 바꾸려고 이렇게 살짝 더 돌려보면은 경보음이 나와요. 띵띵띵띵띵 막 경보음이 나와요. 그럼 차선을 어떻게 바꾸느냐? 깜빡이를 넣고 바꿔야 돼요. 깜빡이를 넣고 차선을 바꿔야지만 얘가 알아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만큼 되게 안전해지고 되게 기술이 발달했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, 크루즈 기능도 역시 제가 속도 저장, 에, 지정해 놓고 차선 주차, 아니 그 차선 인식을 켜놓고 하면 완전히 자동 운전이 돼버리는 것 같아요. 이해 가시나요? 차선도 알아서 운전하지, 크루즈로 속도 맞추지, 앞에 차 들어오면 인식해서 뭔가 좀 조절을 해주지 하는 그런 기능들을 보면서 우와, 진짜 어마어마하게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대박이구나. 완전히 크루즈 기능을 딱 켜놓는 순간 맨날 오른쪽 발로 이렇게 밟았다 떼었다 밟았다 떼었다 브레이크 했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, 크루즈 기능을 켜놓는 순간 이제 그런 부담이 정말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러니까 발이 그 빠져서 빠져서 발이 쉬고 있을 수 있어. 와, 물론 아직까지는 그 기술을 믿지만 한 구십구 퍼센트 믿어요. 믿어서 써도 되겠지만 그거를 막 운전이라는 어떤 제 생명이 걸려있는 그런 활동을 하면서 막 무리하게 쓰고 싶진 않아요. 어, 지금도 제가 네, 차선을 바꿨더니 띠링띠링 했네요. 네, 어쨌든 기술에 너무너무 감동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이 감동을 제가 한번 녹화를 해봅니다. 와, 진짜 대단해졌구나. 사실 저는 장거리 운전을 싫어해요. 장거리 운전하면은 피곤해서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이 넘어가면은 커피를 마신다거나 뭘 하지 않으면은 막 피곤하거나 눈이 막 풀릴 것 같다거나 어, 잠이 올 것 같아 <laughs> 이런 느낌. 왜냐면 막 계속 차선을 신경 쓰고 운전하면서 오만 것들을 뭐 여기 차 저기 뭐 있다 도로가 어떻다 이런 것들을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계속
이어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신경을 쓰고 가니까 피곤한 거죠. 그래서 저도 아, 장거리 운전 잘 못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, 와, 이 기능을, 차선 인식 기능과 크루즈 기능을 활용하니까 대박. 이제 장거리 운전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정말 감동이에요.
약 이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이러해서 무인 자동차 기술이 어, 더 좋아지겠구나. 그네, 걔네들이 그 기술이 더 발달하면은 정말 자동차 운전에 대한 개념 자체가 바뀌어버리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같이 듭니다. 음, 그러면 지금은 어, 운행 중에 전방을 주시하고 말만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카메라를 자꾸 쳐다보면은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운전이나 뭐 똑바로 해라 뭐 그런 얘기를 좀 할 것 같아서 제가 어, 앞에 전방을 주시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지금 되게 좀 나름 천천히 가는 어, 안전한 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. 어쨌든 정말 와, 기술이 정말 좋아졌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감동을 전합니다. 그럼 안녕.